김도현, 시청자를 돈으로 본 죄 사형에 처한다.
도피스트 vs 도킹볼.
뭐야?
하나 에반데.
괴물 배정민, 샤이 송필자. 아, 저, 너 대체 누구야? 지금 위도우 잘하던데.
하이 위도우에.
야, 위도우, 야, 호리사이드.
야, 호그랑 오리사 호그랑 같이 있어. 나이스.
야, 야, 호, 야, 그 눈비 들어왔다.
돌아.
눈비 들어왔다. 아, 잔다. 호그 잔다.
베스트 여기.
위도우랑 도는 거 조심. 둠피스트만.
둠피 여기 여기 지하 있어.
야, 내려갈게, 내려갈게.
뺄게요.
오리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야야야, 브리드 왔다, 브리드 왔다.
위도우 밑에, 밑에. 위도우 밑에, 위도우 밑에.
가냐?
어, 부활 나이스.
가냐?
야, 위도우 있죠, 위도우 있죠.
야, 오리사이드, 오리사이드.
브리 좀 잡아봐.
아, 둠피 들어왔네. 아, 둠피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아, 우리 조합이 너무 안 좋은데?
김도현, 시청자를 돈으로 본 죄 사형에 처한다.
나 김도현은 시청자들을 돈으로 본다.
절대 아니야. 진짜.
와! 진짜! 와! 와, 진짜 시청자가 돈이야, 미친 새끼야!
내려야겠다.
위도 다운, 위도 다운. 말이 되나 이게?
아, 이거 킬러 하나 더 넣자 이거 인간적으로. 좋았다.
아, 이거
어, 어, 왜 이렇게 왜 뒤져?
끌, 끌.
필, 필,
개핀데?
잠깐만. 필인데? 다, 다 박았는데?
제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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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실 받는 거 봐.
와.
아, 제발. 야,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둠피 컷?
피라서 상대가 들어, 들어오는 것만 보죠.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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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끌어봐, 왼쪽에. 끌어봐, 왼쪽에 끌어봐, 왼쪽에 끌어봐.
아니다. 끄는 거 쿨 타임, 끄는 거 쿨 타임, 끄는 거 쿨 타임. 간다.
호그 끌, 호그 끌. 개쓰요. 대반데.
아, 씨.
오이, 오이, 도현쿤 상대는 국대라고?
아, 나 두 번 이겼다고. 이 대 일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고. 이거 정말 씨. 어, 도현쿤 잡았다고 내가?
나이스. 야, 아나 조심. 야, 위에 호그. 야, 위에 호그 헤드.
야, 호그.
나 둠피한다, 나 둠피한다. 이 새끼 둠피 왜 못해? 원래 죽었어야 되는 건데 이거. 야, 둠피, 둠피 필. 둠피! 와, 씨.
야,
와, 뭐 할 수가 없네. 둠피 저거 안 뒤지는 거.
나 죽음이 눈에 보이는데? 나 진짜 죽음이 눈에 보여 지금.
애들 애들
아, 나도, 나도 이제 곧 죽을 것 같아.
위도 컷이야, 위도 컷이야 형.
야, 우리 컷, 우리 컷.
나이스.
야, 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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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즈!
메르시 원힐이야. 우리 힐 달라고 하면
안
알아, 알아.
그
나 죽겠는데 이거?
도현형이다 이거.
버팀, 버팀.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야, 존나 잘했다.
할만하다. 나이스.
우리 팀 믿고 있었다고.
아쉽게 됐다.
아, 근데 원힐로 이렇게 버티는 게 존나 진짜 대단한 거긴 한데. 현르시 견뎌!
견뎌.
현르시 니 카페.
견뎌라. 카페. 야, 빨대가 다른 빨대인데? 빨대가 노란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었는데? 더 굵어졌어. 파란색은 메르시도 형 아직 아니야, 형 아직 아니야. 그거라면 저, 그거라면 저.
확인.
한 명 맞지 않을까?
뭔가 해주침.
야, 너가
아, 잘 쏜다. 잘 쏘긴 하네.
상대는 국제라고.
아, 뭐야, 음파였잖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미친! 와! 와, 잠깐!
오른쪽에 한 대, 오른쪽에 한 대, 살짝.
맞어, 할만해, 할만해. 이도, 이도, 이도. 봉디쿤, 봉디쿤.
아, 나이스! 봉디야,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봉디야 잘했다.
방법, 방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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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제.
오야!
올사커, 올사커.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 브리기테.
뭔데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애들이 다 죽냐?
봉디야 잘한다. 이제 위도 나온다. 이제 위... 야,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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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한조, 한쪽. 나 맞음, 나 맞음, 나 맞음, 나 활 맞음. 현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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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맞음.
아,
너 뚫었다.
예.
왼쪽, 왼쪽, 왼쪽.
하나 잘라, 하나 잘라.
죽여, 죽여, 죽여.
하나 잘라.
압박해.
하나 잘라, 하나.
잠깐만, 될것 같은데?
필, 필, 필. 한조. 야, 여기 뭐야 이거!
야야,
꼼짝마, 꼼짝마 빠졌다. 꼼짝마 빠졌다. 들어가자 이거. 한번 싸움 가자 이거.
부활하자마자 점프 뛰니까 뒤죽었고요. 왼쪽 한조, 왼쪽 한조.
하나 끌, 하나 끌, 하나 끌.
키어미, 키어미, 키어 가나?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아이고, 까비.
어, 살려줘, 살려줘.
야, 우리 사건. 이 새끼 벽.
아, 이번에 빨리 밀어야 돼.
아.
제발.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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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건.
공대 저 끌었을 때 못 잡아.
야, 안 커, 안 커.
나이스.
아, 뭐야? 위도우, 위도우 이 층, 위도우 이 층.
야, 나이스. 어.
야, 올려. 호그, 호그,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이거 안 되냐? 야, 얘 뭔데 여기 있냐?
호그. 이게 그냥.
야, 위에 위도우, 위에 위도우. 봉디야 가서 어떻게 안 되냐?
안 되는구나.
야 겐지끌 겐지끌 나이스.
나이스 똥. 야 똥킬 나이스.
브리 브리 브리.
야 위도 반피 위도 반피.
아나커 아나커 아나커.
아 위도 위도 짤 위도 짤 위도 짤.
정민현 짤 정민현 짤.
와 이거 공버프 개쎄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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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공컷. 아니 오리사 공컷 오리사 공컷.
야 둠피 반피 둠피 반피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아 둠피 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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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 야 겐지만 겐지만 잡으면
야 겐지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짤.
복수 성공 복수 성공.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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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야 이거 야 상대 야 상대 다 X법이네.
별거 없노.
왼쪽 위도우 왼쪽 위에 위도우 어딘지 알지?
오, 오, 야, 야,
위도우로 방벽딜 중 위도우로 방벽딜 중.
그랩 있어 그랩 있어 그랩 있어.
아, 아, 아 이걸 뭐야 밀었어 오리사. 새끼야 밀어가지고 대가리 방벽 밖으로 나가버렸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나 해줄게 하나 해줄게.
와 씨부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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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는데? 야, 형 오그로 오그로 오그로.
야 겐지 뭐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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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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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네.
아 야타 이게 안
야 왼쪽 위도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위도 위도 봐주고 있긴 한데 보고만 있어. 피해 위도 왜 여기 왜 왜 호그가 있냐 여기에?
하이?
아 내가 위도를
아 이거 위도만 자르면 되는데.
아이씨.
아 우리도 아 쌀 너무 당하는데.
나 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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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너무 안 당했어. 한 번 당했어.
월사
오 대오 오 대오 오 대오.
메르시필 메르시필 오리사도 필.
이거 나 살리면 내려간다.
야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메시피 메시피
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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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판 들어.
겐지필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겐지컷.
야 끈 걸 봐봐.
위도 위치.
위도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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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야 우리 메르시 끌렸어. 야 메르시 살려. 아 죽었다. 야, 야 저거 호그 개핀데.
미켜 미켜 미켜. 아, 아나커 아나커 아나커.
호그 개핀데 말이야. 방벽 뒤에 숨어가지고.
야 우리 팀 그 캐릭 보여줬는데 왜 안 되냐?
음.
선 넘었지 이거.
아이고 까비.
아야 오리사가 그 캐릭이야 나한테 거의 지금.
야 이거 우리도 물린다 이제.
오, 낙사, 이거.
삼 초에 물린다. 어, 그쪽에
야 위도 컷.
야 오리사
야 여기 둠피. 아니 겐지 뭐야? 야!
아 위도우. 아
아니 부활 가능. 이거 잡으면 부활 가능.
아 이거
야 또 밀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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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턴 밀턴. 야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보여주네 보여주네 부분.
나이스, 나이스.
레킹볼 그냥 뛰어졌지만.
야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바로 눈피 차이.
야 둠피야, 야 너가 더 너 잘한다 야. 야 역시 둠피는 top 드래곤인가?
아 이거 우리도 맞둠피 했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뭐요?
맞아. 못 지었으면 죽어야지.
도현 시청자를 돈으로 본 죄 사형에 처한다.
저 새끼 뭐만 사형 뭐만 하면 사형에 처한다.